자, 볼게요. 이게 2번 A puppy, 새끼 강아지, 애기 강아지. Puppy는 강아지 새끼를 puppy라고 하고 cat은 이제 kitten, 새끼 고양이는 kitten. Puppy는 다 알잖아. 새끼 강아지 will often cry, 울어, whine, 징징, 낑낑, 징징, 낑낑 이렇게 말하나? 징징거린다라고 해. 사람의 경우에는 Stop whining, 야 그만 징징거려, 그만 투덜거려 이런 식으로 쓰거든. 낑낑거리다 이 말도 쓰나? 강아지가 낑낑 이렇게. Whimper 이거 흐느끼다야. 원래 울다 cry 비슷한 건데 약간 좀 소리가 안 나게 우는 거를 이제 흐느끼다라고 해. 낑낑거린다, 흐느끼다. Or howl은 이건 우 그 늑대가 늑대 울음소리 있잖아. 아우, 그걸 이제 howling이라고 해. 원래 늑대 울음. Howling은 howling이라고 하는데 아우 그거 있잖아. 늑대 울음, 늑대처럼 우는 거. 이거 다 뜻이 있는 단어야. 아, 집에서 강아지 키우면은 뭐 이런 거 알아두면 좋겠지. 늑대처럼 울음하는 거. 강아지들도 이렇게 해. 왜 늑대의 후손이잖아 얘들도. 근데 주제가 뭐야? 자, when he is left alone. 혼자 있을 때는 이렇게 한다. 뭐 분리불안 뭐 그런 거야? 혼자 있을 때 왜 낑낑거려? This is basically his way of calling out for attention. 아, attention. 그 attention이네. Call out for attention. 운다. 소리 친다. 근데 attention을 얻기 위해서 운다니까. 관종인 거네, 관종. 나 관심 좀 주세요. 그래서 낑낑거리는 거네. Or calling out to make sure. 아니, to를 집어넣어야지. 뭐뭐 하기 위해서. To make sure that. 확실히 하기 위해서. Make sure that. Ensure that. You know he is there. 자기가 거기 있다는 걸 안다. 주인이 알아야 돼. 강아지가 거기 있다는 걸. And that. 뭐야, 또 병렬이야? That you have not forgotten about him. 주인님이 날 잊지 않았겠지? 날 잊었나? 낑낑 낑낑 이렇게? <coughs> He feels insecure. 불안하다. 단어 외워. 불안한, 불안정한, 불안한. <coughs> Anxious 이런 단어. When he is left alone. 혼자 있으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en you are <coughs> out of the house. 집주인이 집 밖에 있어. And he's in his crate. 강아지는 그 crate 안에 있어. 그 강아지 침대 비슷한 거 있잖아. Cradle 비슷한 거. 그 칸막이, 아니 칸막이? 철장? 뭐 이런 거. 아니 운반용 상자 뭐 됐어. 그런 거 있으면. Or when you are in another part of the house. 집의 다른 부분. And he cannot see you. 널 볼 수 없으면. The noise he is making. 낑낑거리는 그 소리. 강아지가 만드는 소리 is an expression, 표현 of the anxiety. 결국 다 나왔네. 도대체 주제가 뭐야?
걱정 he feels, worry 걱정, 불안 he feels at being alone 에 대해서 느끼는 거, 혼자 있는 거에 대해서 느끼는 거. 어쩌라고. So he needs to be, 아이씨 뭐야? Needs to be taught, 가르치좀 받아야 된다. That이라는 내용을 접수해야 돼. 딱 느낌 와야지. Being alone, 혼자 있는 것은 is okay, 괜찮다. 강아지 분리 불안 없애주기 뭐 이런 거네. You are not actually training the dog, 훈련시키는 게 아니다. To stop making noise, 소리를 내는 거를 멈추라는 걸 가르치는 게 아니다. You are training him to feel comfortable. 아, 편안하게 느끼라고. 이게 글의 주제야. 편안하게 느껴야 된다. When he is all by himself, all by myself. <coughs> 혼자 있다는 뜻이야. 완전히 혼자 있다. 그냥 숙어야. By oneself가 혼자 있다는 뜻이잖아. All alone 뭐 이런 뜻이야. All alone. 혼자 있어도 괜찮아. 분리불안 없애는 거네. And 뭐야? 1번 보상을 해준다. 그 행동에 대해서 뭐 공 던지고 공 물어오면 이제 먹을 거 간식 같은 거 주잖아. 뭐 그런 거 말하는 거야? 아닌데. Deeds 단어 외워. 행동. 행동에 대해서 보상해준다. 2번 Raising a social dog companion, 키운다. 사교성 있는, 단어 외워. 사교성 있는 강아지 이걸 이제 반려견이라고 해. 반려견. Companion 자체가 친구야. 단어 좀 외워. Company가 이번 회사의 뜻이 있잖아. 자, 2번 동료의 뜻이 있어. 동료. 동료, 동반자. 그래서 친구란 뜻이 되지. 이 뜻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companion이 나오는 거야. 같은 단어야 그냥. Companion. 그래서 companion dog 하면 반려견이 되는 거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자, 3번 removing the need to make the noise. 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소리를 낼 필요가 없다. 왜? 불안하지 않아? 어, 편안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불안해서 이렇게 맞추는 거네. 아까 소리 왜 냈어? 불안해서 소리 내는 거였잖아. 불안해서. 근데 얘는 지금 어때? 편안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소리를 낼 이유가 없지. 3번 맞지? 3번 맞아. 4번 teaching him to act on <coughs> simple commands. Commands가 명령. 그래서 옆으로 굴러. 공 주워와. 앞다리 올려. 뭐 이런 거? 이거 아니야. 5번 showing you are not happy with the noise. 아, 기분 나쁘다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해됐지? 불편하지 않으니까 소리를 낼 이유가 없는 거지. 소리를 낼 이유가 없지. 왜? 불편하지가 않은데 편안한데 소리를 왜 내 내가. 그지? Removing the need to make the noise. 됐죠? 5번이, 아, 3번이 답 끝. 그냥 뭐 단어 글쎄 단어가 뭐가 있어? Whining은 좀 많이 쓰니까 다른 건 됐는데 whining은 알아. 아, whimper까지는 알아. Howl은 뭐 아니 howl은 뭐 됐고 whining은 알아두는 게 좋아. 그래서 stop whining. 야, 단어 300개 외워. 그럼 너희들이 선생님, 아, 나 힘들어. 나 수학 숙제 겁나 많은데 징징징 징징징 하잖아. 그럼 내가 뭐라고 해? Stop whining. 되게 많이 쓰는 영화에도 많이 나와. Stop whining. 야, 씨, 그만 징징거려. Stop whining. 진짜 많이 써. 투덜거리면은 stop whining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야. Stop whining. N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E가 탈락되고 N을 하나 더 붙이고 stop whining. 그만 징징거려. 이렇게 써. Whimper. Whimper도 많이 써. 흐느끼다. 흑흑 흑흑흑 이게 whimper야, whimper. 울지마 이런 뜻이야 이건 또. Stop whimpering 하면 울지마. 단어 됐고. Call out for attention. Attention은 됐고 다 아는 단어잖아. 야, 대한민국 사람이 attention을 모른다고? 간첩 아니냐? 야, 북한에서 내려온 간첩도 attention이 무슨 뜻인지 알겠다. 야, 걔네들 남파 간첩 아, 그 내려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야, 뉴진스라는 그룹이 있는데 그 뉴진스라는 그룹의 Attention이라는 노래가 인기가 엄청 많다. 그런 거 다 공부하고 내려오겠지. 씨. <laughs> 노래 가사 외우고 춤도 출 줄 알지 않을까? 나보다 잘 출 것 같은데 간첩이. 자, 어쨌든 insecure 이 단어 알아야지. Secure가 너희들은 이제 secure만 그냥 저기 security 이렇게 외우잖아. 안정된. Security는 뭐야? 보안이지, 보안. Security. 그래서 보안, 경비. 경비원들이 등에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Security라고. Secure. 안정, 그러니까 어떤 마음, 정신 상태가 안정된. Insecure는 뭐야? 불안한이지. Insecure. 불안한, 불안한. 안정되지 못한. 그러니까 불안한. 불안한 거니까 anxious랑 똑같은 거야. Anxious의 명사가 anxiety가 되는 거고. 너희들은 기본 단어에 충실해야 돼. 지금 이게 고1 책이잖아. 됐고 left alone. 혼자 남겨지면 이런 것도 좀 외우고 when you are left alone, left alone 이런 식으로 통으로 외워. 나머지는 단어가 없고 another part, anxiety 됐고 됐고 feel comfortable 됐고 by yourself. I'm all by myself. 무슨 뜻이야? 나 혼자 있다는 뜻이야. I have been all by myself. 뭐 모쏠이었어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I have been <clears throat> All by myself. 예? Since I was born. 이렇게 쓸 수도 있어. Since I was born. 태어났을 때부터 혼자 했다. 뭐 고아인가? 뭐 이렇게 되고. 이해됐죠? 아니면 for more than 10 years. 10년 동안 혼자 했다. 뭐 10년 동안 여자친구 없었다. 이렇게 써도 되고. For more than 10 years. 너희들 지금 몇 살이냐? 17살이야? 알았어. For 17 years. 아, 미안해. 웃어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모쏠이라는 뜻이네. I have been all by myself for 17 years. 17년 동안 혼자 했다. 모솔, 모솔. <laughs> 자, 괜찮아, 괜찮아. 야, 니네 인서울만 해봐. 여자친구 바로 생기지. 아, 인서울 해야지, 그럼. 공부 열심히 해야지. 아니면 지거국. 지거국 가면 여자친구 생기겠지. 거기 애들 막 몇몇 명씩 있는데 여자친구 생기겠지, 설마. 자, 됐죠? 여기까지.